안녕하십니까. 잠수교 수위는 서해바다의 조류의 영향을 많이 받죠. 17일은 조수간만의 차가 그렇게 세지 않았습니까? 17일 사리 기간인데 18일도 그렇고 오늘이 이번 사리 기간 중에 제일 세력이 센 날이죠. 근데도 4월 30일 상황하고는 많이 다르죠. 4월 30일 물높이는 상당히 큰 겁니다. 오늘 역류하는 힘하고 본류로 내려가는 힘의 비교가 안 되죠. 작년 4월하고는. 자연은 그때그때 다릅니다. 물흐름도 다르고 여러 가지 살펴봐도 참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. 물흐름을 파악해도 자연적으로 벌어질 수 없는 일이 저는 4월 28일부터 세져가지고 4월 30일에는 보기 드문 물흐름이었는데 거리하고 속도하고 다 무시되고 그냥 발견되고 인양됐다고 주장되는 그런 것은 저는 자연에서는 벌어질 수 없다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17일 날 잠수교 수위 낮습니다. 많이 높은 게 아닙니다. 달빛 광장의 원형무대 있는 쪽을 적시지 못하죠. 18일도 마찬가지고 18일도 역류하는 힘도 약하고 따라서 본류로 내려가는 힘도 약합니다. 오후에도 마찬가지고 17일 날 오전 역류한 양도 작고 또 본류로 내려간 양도 작고 그러니까 물흐름도 다릅니다. 참 이런저런 이유로 아직까지도 이렇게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은 주장들이 나오고 있고 그렇지만은 그게 명백하게 사실이다 아니다 주장할 만한 근거는 참 빈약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정보를 공권력이 갖고 있는데 그것이 오픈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저런 추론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 작은 사소한 다툼들이 쌓여가지고 이제 커다란 장벽이 생겨서 서로 다름을 참 비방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목격되고 합니다. 참 본질은 한 생명이 빛을 잃어갖고 그것을 명백하게 수사해야 될 공권력이 참 이런저런 사유를 들고 빠져나가는 듯한 모습이 보였는데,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행정재판도 열리고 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니까 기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진실은 언젠가는 저는 밝혀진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있는 사실은 사실 그대로 명백하게 수사해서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엄정하게 수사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